쇼 me the 여행! 여행이 뭔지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. 초록여행. Let's get it. 안녕하세요. 초록여행을 사랑하는 개그맨 이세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그 쇼미더머니, 네, 세진 가계 그 캐릭터로 개그맨 최초로 자동차 광고를 제가 찍었습니다. 기아 모닝, 쇼미더머니 막 그렇게 했었던, 네, 광고를 찍었었는데 어우, 되게 너무 영광스러웠고, 네, 또 공교롭게도 이병헌 캐릭터로 또 이병헌 선배님이랑 자동차 <laughs> 광고를 또 그것도 네, 찍게 돼가지고, 예, 두 번 연속으로 자동차 찍었습니다.
요즘 쭈꾸미 게임에서 프론트맨 맡고 계시잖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이것도 이병헌님 캐릭터이신 거죠?
네, 또 그만 좀 빨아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어떻게든 어, 네, 죄송합니다. 이병헌 선배님. 그만 빨아먹겠습니다. 네. 일단 모닝 광고 찍게 해주셔서 일단 먼저 감사드립니다. 그때 시기에 제가 이 초록여행이라는 걸 알았었더라면은 더 찾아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를 어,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. 그러니까 저도 뭐 지금이라도 이 기회에 이제 초록여행이라는 이게 또 좋은 프로그램을 알게 됐으니까 어, 더욱 적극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홍보하고, 네, 정말 좋은 일하는 거예요. 이거는 진짜 정말 최고입니다. 어, 기아 최고짱. 불국사입니다. 네, 경주. 네, 일단 톨게이트부터가 다른 나라 온 것 같은 이렇게 기와로 만들어진 톨게이트인데 어, 너무 신기하고 저는, 예, 설레요.
가장 최근에 불국사 언제 가보셨어요?
그 중학교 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저도 아이를 육아를 하고 있는데 주변에 보면 어, 다자녀 가구들이 있잖아요. 어, 그 다자녀 가구들 중에서도 장애를 가진 아이가 있는, 네, 그런 가정들을 보면은 정말 여건도 쉽지 않고 이 시간도 이제 제약적이고 굉장히 여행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. 네, 그런 분들, 그런 가족들에게 이번에는 이렇게 여행을 함께 가서 그런 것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. 네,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하고 싶어요. 네. 저랑 또 이제 봉사활동 많이 다녔었던, 군생활 같이 했던 이정수 수병님, 다음 주자로 제가 바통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맑고 네, 투명한 그런 친구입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이게 툭툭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<laughs> 나는까지 갑자기 생각 들어가지고, 아 근데 아 되게 순수하고 정말, 예, 멋있는 친구예요. 네.
제가 했었던 코너 유행어로, 네, Show me the money, 네, 요 유행어로 요게 다섯 글자잖아요. 여기에 Show me the 여행. 여행이 뭔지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. 초록여행, Let's get it. <laughs> 네, 초록여행과 함께 떠나는 여행, 행복을 찾아서 떠나는 시간, 네, 그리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시간, 초록여행과 함께 떠나시면 됩니다. Show me the 여행! 초록여행 떠나요!